여러분.
Not enough minerals.
막판 징크스는 없다. 자, 옆판은 일단 테프저고요.
Not enough minerals.
근데 저는 이게 좀 아까 라크는 이제 쇼츠가 조회수가 잘 나온다 그랬는데 솔직히 쇼츠도 쇼츠인데 일단은 영상 조회수가 좀 나와야 되는데 영상 조회수가 참 안 나오네요 이게. 근데 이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뭡니까, 일단 구독자가 많이 없고 올렸을 때 구독자분들이 쫙 봐주셔야 이제 알고리즘을 좀 타는데 일단은 그 조회수가 되게 적고, 제가 빨무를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전부 다 다시 보기더라고. 예. 인피신 영상 어쩌다 한두 개씩 있고 전부 다 다시 보기야. 빨무 검색하면은. 그러니까 노출이 될 수가 없는 구조더라고요, 동영상이. 근데 이게 다시 보기를 풀 영상 공개하는 데가 이거 빨무밖에 없긴 해요. 게임 중에 거의 보면은 풀 영상은 잘 안 올리고 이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영상 위주로 가는데, 빨무 유튜버들은 일단 전부 다 다시 보기를 다 남겨놓으니까 다시 보기가 아무래도 이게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좋아요나 이게 시청 지속 시간이 높다 보니까 영상들이 빨무로 검색하면 전부 그거야. 실시간 다시 보기.
Not enough minerals.
구독자를 좀 늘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영상 조회수를 좀 늘리려면은 그런 의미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였어요. 그런 의미로 구독 한 번씩. 이제 16,000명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 예. 16,000명까지 한 40명밖에 안 남았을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구독자가 많으면 영상을 올렸을 때 사람들이 이제 바로 알림을 받잖아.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올리자마자 보면서 이제 좋아요도 눌러주고 이제 그런 데서 이제 알고리즘 타면서 영상이 이제 상위 노출이 되는 건데, 다른 구독자 적은 나 같은 사람들이 이제 그게 안 되니까 아예 노출 자체가 안 되는 거지. 어려워. 그래서 입구 막히겠는데? 안 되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안에 벙커 한 개 박을게요. 위험해요. 프프전에 아무래도 이제 신이가 알고리즘이 무조건 상위권이니까 좋아요나 뭐 이런 게 이제 압도적이니까. 지금 텐션 그대로 하면 로카의 시대가 온다고요. 화이팅! <laughs> 예, 그레이스님 감사합니다. 보자, 일단 지금 저 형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은데. 7입구 오버시야 하셔야 돼요, 형님. 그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끔살 아시죠? 신이 옛날에 시청자 없어가지고 저 대회 같은 거 할 때 나 그 저 뭐야 해설 도와달라고 해설 도와주고 옛날에 막 그랬는데 신이가 방송을 잘해.
Research complete.
게임도 잘하고. 그게 언제적 얘기냐. 씨. 보자. 신이 대단하지. 이 빨무, 스타크래프트 중에서도 매니아틱한 빨무로 그 정도 시청자를 뽑아낸다는 거는 말도 안 되긴 하죠. 괴물이지, 괴물. 둘 짜고, 나 이거 병력 별로 없는데.
Did someone page me?
테크 타서 병력 없는데. 일단 go.
Where does it hurt? Did someone page me?
아, two pylon이다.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상대 빼게 만들려면 이게 맞긴 해요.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진출하는 척을 해줘야 상대가 빠지거든요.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Upgrade complete.
Need medical attention?
어디 쳐들어갈 건 아니고.
Need medical attention? Need medical attention?
오늘 뚜까 휴방이라고요?
Did someone page me? Need medical attention?
아, 랜덤이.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 근데 뭐 한 7시쯤 되면 방송 다 키지 않나?
Where does it hurt?
도희 형도 이 시간쯤 하실 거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슈니가 8시부터인가? 좀 있으면 부신님도 하실 거고, 이제 다 메이저분들 다 이제 출몰하실 겁니다. 좀 있으면. 지금 까평 방송 중이에요. 아, 그래? 까평 방송 중이구만.
Research complete.
이거 끝나면 까평 방송 가시면 되겠네요. 깝도이씨. 예. 깝도이 형도 방송 재밌습니다. 제가 굳이 말 안 해도 다 잘 아시겠지만 까평도 방송 재밌죠.
Add-on complete.
도희 형이요. 도희 형 말 많을 때 진짜 재밌습니다. 예. 그 형은 좀 말빨이 좀 타고난 것 같아.
Add-on complete.
가끔 이제 좀 컨디션 안 좋은 날에는 조금 이제 말을 좀 안 하긴 하는데, 도희 형 말할 때는 진짜 그 형, 와, 어떻게 저런 드립을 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 형 대단해, 진짜. 말 잘해요. 진짜로 잘해요. 아, 그 컨디션이 좀 안 좋을 때는 이제 말을 좀 안 하긴 하는데, 도희 형도 좀 방송 좀 타고난 사람인 것 같긴 합니다. 말을 워낙 잘하거든요. 야, 근데 이거 7 help 가기가 좀 먼데? 아, 이거 dropship으로라도 좀 도와줘 볼게요. 우와, 이거 어떡하냐? 들어가야 돼, 제발!
Complete.
와, 히드라 침 다 뚫고 들어왔다. dropship의 모험. 이 정도면은 진짜.
Add-on forces are under attack.
이 정도면 dropship의 모험이죠. 저요, 저 감정 기복 엄청 심한 편입니다. 엄청 심한데 요즘은 안 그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예. 옛날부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저 감정 기복 엄청 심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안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옛날 같았으면 아까 그 5연패 박았으면 팀원들 못하네 잘하네 그런 얘기 계속 중얼중얼중얼 거리면서 막 혼자 막 또 빨무 하기 싫네 어떤 애 막 하면서 막 그럴 거예요.
Complete.
예. 요즘은 이제 제가 좀 고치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제 나름대로. 시청자분들 보시기에는 뭐 아직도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제 나름대로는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그나마 좀 한결같이 하려고. 예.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방송 제가 저녁에 할 거 없잖아요. 제가 방송 안 하니까 저녁에는. 그러면 이제 도희형 방송이나 이제 그 알파고님 방송 많이 보거든요. 알파고님 보시면은 그분은 진짜 방송하는 것도 좀 알파고 같아.
Complete. Forces are under attack.
뭔가 좀 상대방 채팅이나 이런 거 좀 가끔 보면은 좀 선 넘을 때도 있고 좀 짜증날 만도 한데 늘 같은 반응이야, 그 양반은. 하여튼 그런 거를 좀 많이 보고 배우려고 좀, 예. 그런 데서 좀 시청자들이 좀 편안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Forces are under attack.
얘가 어떤 상황이 와도 크게 오버 안 하고 그냥 뭐, 예, 좀 찐텐도 안 부리고 요래 하면은 사람들이 아, 이 방송은 그냥 저냥 볼만 하구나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거를 좀 중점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또 김성현님이 또 좀 잘 끌더라고. 근데 뭔가 근데 이게 그거는 또 빨무에서 하기에는 조금 이제 1대1 컨텐츠가 아니다 보니까 빨무는 그거는 좀 하기가 좀 살짝 어렵고, 또 그러고 또 빨무 쪽은 좀 그런 거 도발하고 이런 거에 좀 사람들이 좀 민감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적용시키기가 좀 힘들어도 뭔가 늘 사람이 한결같은 거 크게 동요하지 않고 그런 거는 좀 배울 점이더라고요, 진짜.
Insufficient Vespene gas.
김성현님. 세 칸만 잘 박아놨네, 세 칸반. 일단 7은 어떻게든 일단 좀 살아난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요. 이게 지금 빨무 보시는 분들이 또 연령대가 좀 높아가지고 이제는 자극적으로 막 욕하고 뭐 상대편이 좀 짜증날 정도로 도발하고 이거는 이제 좀 안 맞긴 해, 이제는.
Insufficient Vespene gas.
옛날에는 저도 그런 거 재밌다고 많이 봤었는데 이제는 다 연령대가 다 올라가지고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옛날에 30대였던 분들이 지금 40대, 50대 막 한 10년씩 다 늙어가지고 다들 이제는 이제 그런 거 하면 좀 불편해, 사람들이.
Insufficient Vespene gas.
하이브 가는구나.
Insufficient Vespene gas.
Strap yourselves in, boys. In the 5, 5, 5, 5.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 can't build there. Buckle up.
Command 올려놨네요.
Coordinates. Go ahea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벽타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상대가 또 templar까지 또 활용을 좀 하고 있는데 이거는 막 뚫릴 때까지 계속 한번 가볼게요, 일단.
Hang on, we're in for some Destination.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I copy tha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제발! 오케이. 템 잘랐고. 아, 11억 밀리나 이거? 구 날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하필 이 타이밍에 밀리네. 됐는데 인자.
Insufficient Vespene gas.
저형 견제가 필요한데. 근데 도망 좀 갈 수 없나?
Destination. In transit, HQ. I read you. Yes, sir. Go ahead, HQ. Strap yourselves in, boys. Input coordinates. Absolutely.
뉴페이스 999님 레드벌룬 2개
Your forces are under
오케이, nice.
감사합니다. 로카님 저에게 빨무 1000BJ는 로카님이십니다.
Add-on complete.
방종 후 마라탕 먹으면서 스트레스 싹 푸세요 길길.
아, 감사합니다, 뉴페이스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In the 5, 5, 5, 5. Strap yourselves in, boys.
빨리 끝내야 돼.
Don't keep me waiting. Destination, buckle up. Destination, in the 5, 5, 5, 5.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토스 형 살아날 수가 없겠는데 보니까.
Orders, sir. Yes, sir. Proceeding. Absolutely.
Nice. Nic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날리고 진출해야 되겠다 그냥.
Destination. Yes, sir. Input coordinates. In the 5, 5, 5, 5.
저거 형은 지금 물량 못 뽑고 있나?
I copy that. In transit, HQ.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저거까지 온다. 이거 어떡하지?
I
싸배. 다음 드랍 가면 끝나겠는데?
Not enough energy.
Absolutely. Go ahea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 read you.
Upgrade complete.
Input coordinates.
Complete.
Go ahead, HQ. In transit, HQ.
Research complete. Vespene gas.
진득하게 모아서 갑시다.
Strap yourself in, boys.
Upgrade complete.
칠견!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In transit, HQ.
일단 머리 날라갔고.
Orders, sir.
Research complete.
Yes, sir. Excellent. Excellent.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ceiving Orders, sir.
내려가면서 이거 저것 좀 견도 한번 하고 해야 되겠다. 그대로 밀어버리! 저거 어디 갔어? 발키리.
Don't keep me waiting.
이거 디바우로 죽여버려.
Destination. Perfect. In transit, HQ. Destination. Destination. I copy tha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Go ahead, HQ. I copy that. Input coordinates. In transit, HQ. Buckle up. In the 5, 5, 5, 5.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Perfect. I'm eager to help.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아깝다, 씨.
Don't keep me waiting. Don't keep me waiting. Ready to roll out. Destination. Don't keep me waiting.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Receiving headquarters. Destination, absolutely.
일꾼 좀 버려야 될 것 같아, 좀 이따가.
Greetings, Command. Excellent. Need something destroyed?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f course, my Hang on, we're in for some job. Perfect. I'm listening. Strap yourself in, boys. Hang on, we're in for some job.
Not bad.
In the 5, 5, 5, 5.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Add-on complete.
In the 5, 5, 5, 5. Receiving headquarters. Ready to roll out. Go ahead, HQ. In the 5, 5, 5, 5. Go ahead, HQ. I'm listening. Ready to roll out. In transit, HQ. Ready to roll out. In transit, HQ. In the 5, 5, 5, 5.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Ready to roll out. Proceed. Destination. Ready to roll out.
Nice!
Yes, sir. Orders, sir. Go ahead. Ready to roll out. Ready to roll out. Yes, sir. Roger that. Yes, sir. Orders, sir. Identify target. Delighted to, sir. Go ahead, HQ. Destination.
Add-on complete.
Ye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ady to roll out.
Add-on complete.
Orders, sir. Valkyrie prepared. Report for duty. Yes, sir. Affirmative. Report for dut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es, sir. Ready to roll out. Transmit orders.
Research complete.
Transmit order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ffirmative, sir. Excellent. Commencing.
Nice all 좋아요. 이러면서 9 밀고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I'm listening.
두 방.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됐어. 자, 발키리 조금만 보유해줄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 완전 가난하죠. 좋아요. 일꾼요 버렸어요.
Buckle up.
Nice!
Destination.
다 털었다. 아.
In, boys.
Good. 어우.